저도 이러한 방대한 변화에 미랄이 되었습니다.
그 사람은 이제 끝났어요.
아예 끝났어요?
음.
처음에는 좀
처음부터 나올 때부터 나는 솔직히 그 사람은 그 사람 할 일을 해야지.
음, 뭐 돌아
근데 대다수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, 이제.
아, 근데
그때 안철수지. 뭐, 뭐 비전이고 뭐고 뭐 보여준 게 없잖아.
음.
그리고.
솔직히 안, 안철수는 내가 첫 번에 나오셨을 때는 내가 찍어드렸어. 근데 두 번째는 아니야.
음.
<laughs> 그래서 안 찍었어.
어, 이게 외국에서 좀 그거 좀 배웠을까?
이번도 아닌 것 같아. 이게 이게 아니 그거는 타고난 그게 안 돼.
있어.
그거 좀 좀, 좀 세야 되는데 그냥 여성스럽고 너무 좀 약해.
이게 본성이 좀 착한가 봐.
그 저 대통령 하기에는 조금 너무 점잖한 감이 약해. 여성스러운 그런 미가 있어.
그냥 그냥 박사로 좀 있었으면 좋겠어.
그래. 맞아. 교수로 그냥 계시는 게 딱 좋을 것 같아.
어, 교수로 좋은 사람들을 발굴해내고 좀.
언니 이거 나한테 팔고. 정치인으로서는 조금 약해.
음.
타고난 성품이 약해. 뭐 나쁜 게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절대 아니고 조금 그런 면으로 약한 것 같아.
저기로 바른미래고 손학규 힘들어 들어가면은 그거는 아닌데 이쪽으로 나와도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빨리 철수도 빨리 하고 복귀도 너무 빨리 하고 아직 뭐 나이가 있는데 뭐 나이 들어오려면은 아예 요번에 지나서 대선 때 들어오든가 아니면은 좀 일찍 들어와서 하든가 그랬어야지.
음. 음. 음.
지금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국회의원 선거 때 다시 나오는 거는 쳐내야 돼. 너무 괜히 그 돈 욕심 있어갖고 그런 거 아니야?
음.
그 저기가 뭐지, 정당에 돈이 많으니까 그것 때문에 그러는 것 같은데
음.
돈 너무 많아도 안 돼, 정당에.
그래서 나는 그, 그, 막 정치자는 잘 보니까 통합하고 안 하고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그 양반 말씀 하시는 거 보면 좀 정치를 좀 할 것 같아요.
음. 음, 음, 원래 그럼 좀 좋아하셨어요?
나는 좋아하고 안 하고 그런 걸 떠나서 이게 방송에 나와서 말씀하신 거 보면은 저 양반 좀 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 아.
진보에 대해서 좋, 좋게 긍정적으로 생각했다가 바뀌었어요.
아.
조국 사태 때문에.
아.
깨끗한 사람도 거기 들어가면 이미지가 달라지는 것 같아서 그게 믿을 수는 없어요. 자기네 유리한 쪽만, 국민을 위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해요.
국민을 위한 사람은 없어 지금은. 전부 자기를 위하고.
음. 네, 뭐 사람들은 뭐, 뭐 말을 잘못한다 뭐 어쩌고 하는데 말만 잘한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.
그렇죠.
실질적인
근데 우리는 나라를 걱정하고.
정치에 정말 나라를 위한 사람이라야지 무슨 어, 말만 반들하게 잘하는 거 사기꾼이지.
아, 원래 정치는 원래 그래야 돼. 사기꾼이래야 되는 거야.
아니, 그렇지만 그 사람 그런 사기꾼은 오래 못 간다는 거야. 진심이 진심은 언젠가는 통한다고.
큰 실수를 했어요. 정치 입문하면서.
음.
왜냐하면 대통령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거든. 정치 경험도 있고 행정 경험도 있고 여러 가지 경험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. 청춘 콘서트인가 뭐 하면서 인기가 팍 올라가니까 아차, 내가 이때 하면 되겠다. 그래가지고 정치에 입문을 했는데 처음서부터 대통령을 꿈꾼 거야, 이 사람이. 서울시장을 할 수 있는 찬스가 왔는데 그걸 안 한 거야. 박원순한테 양보한 거야. 그리고 난 대통령 나올 테니까 당신이 서울시장 하라고 양보한 거야. 그게 박사학위까지 받고 어, 그런 인물인데도 불구하고 정치에는 유치원생이야.
아, 최고로 생각하죠. 저, 예. 에, 정, 정치 물 안 들고 진짜 참신하고 어, 부정 없고, 예. 다음에는 우리 안 후보님이 되려면 뭔가 획기적인 그저 예, 테마가 있어야 돼요.
음.
예. 안철수 아니면 안 된다라는 주제가 확실히 있어야 된다. 예, 타 후보는 이래 이래해서 이건 안 된다. 예.
음.
예, 나만의 그 개성이 확실히 주어지고.
챙긴 게 없어요.
음.
지역에 의정활동 하시면서 예산을 가져와서 크게 지역에 뚜렷하게 뭘 해놓은 게 없었어요.
음.
그, 그, 그 과정에 계시다가 이제 대선에 출마하신다고 해서 이제 지역구를 버리시고 이제 가니까 우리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옛날에 그분이 정계 입문해서 우리 노원병직에 와서 그때 선거에 나설 때하고 지금하고는 굉장히 달라져 있죠.